개딸 현상, 도대체 어떻게 이 현상을 봐야 되나요?
네. 요즘 되게 그 뭐랄까요, 예민한 주제들이잖아요.
주제들이에요.
사실 지지층이면서 동시에 언론의 주목도도 굉장히 높은 편이고, 어, 우리 지지층 내부에서도 이런 어떤 현상들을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의견이 워낙에 첨예하게 갈리다 보니까 뭐 개딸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개딸은 워낙 좀 단어 자체도 세고 이게 이제 언론에서 소비도 많이 돼가지고 대부분의 그 우리 시청층 분들도 이 얘기를 잘 알고 있다고 생각들 하세요.
예. 그렇습니다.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이제 막상 보면 과연 정말 잘 알고 있을까를 따져보면 또 좀 애매한 측면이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은 이미 이제 언론에서 여러 번 굴러가지고 처음에 나왔을 때 그런 어떤 신선감이 좀 떨어지고 각색 과정을 거쳐가지고 비평가들도 자기들이 편한 대로 그냥 대충 해석해가지고 던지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음. 뭐 지금 정확히 개딸이 뭔지는 잘 모르겠고 그게 천구백팔십인가? 드라마에 썼던 단어다라는 것만 지금 다, 아, 응답하라 시리즈.
응답, 응답하라 시리즈. 응답하라 시리즈에 이제 나왔던 그 대사에서 이제 따온 건데, 관계는 간단합니다.
음. 아, 예.
성동일 씨가 이 세 편에 아, 다 다른 딸이 나오지만 다 같은 아버지로 나와요.
아, 네. 아,
그래서 이제 성동일 씨, 이제 아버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우리 딸이 성격이 개 같다.
예.
아, 이런, 이런 의미로.
아, 네.
그래서 이제 개 같은 딸이다 해서 이제 개딸이다 이렇게 불렀던 거예요.
아, 아, 아.
근데 물론 이제 그 말이 정말 이제 딸 미워해서 하는 말이 아니고 애정이 담겨 있지만, 하지만 동시에 어쨌든 꼴보기 싫은, 아, 이런 이제 동시에 약간 애정과 애증이 같이 있는 거죠.
그렇죠. 사랑스러운 그 마음이 담겨 있죠. 그렇죠. 네. 음, 음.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그 딸이 성격이 드세고 고분고분하지 않고 만만하지 않은 캐릭터다라는 거랑은 별개로 개딸이 성립을 하려면 받아주는 아버지가 있어야 되는 거죠.
네. 음. 네. 받아주는, 아, 예.
그 사실 개딸이라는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성동일이라는 그 푸근한 아빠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서 정치권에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개딸 현상의 본질도 사실은 그런 지지층으로서의 개딸도 중요하지만 그걸 받아 안을 수 있는 정치인, 그 성동일 캐릭터에 부합하는 아빠로서의 이제 이재명 캐릭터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개가 성립한다라는 걸 이제 같이 보셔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음. 네. 음. 아. 음. 성립이 되는 거구나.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일단은 말을 들을 때는 개딸 어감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쓰지 말라고 막 그때 처음엔 그랬어요.
음. 세죠. 근데 이제 물론 이거는 본인들이 자칭한 거라서 원래 이제 그렇게 불러달라 혹은 우리끼리 이제 그렇게 하자라고 합의한 거라서 어, 그 부분은 좀 고려를 해야 되지만 나중에 언론에서 이제 개혁의 딸이라고 부른 게 이제 시초로 보입니다.
음, 서, 설정이 그런 거니까. 네. 아, 그 각색이 약간 됐군요.
그쵸. 이게 이제 앞뒤가 이게 막 정확하진 않아요.
아, 아, 네.
언론에서 먼저 그렇게 불렀는지 지지층 내부에서 어감이 너무 세니까 좀 바꾸자 이런 얘기가 나왔는지는 좀 애매한데, 어쨌든 개혁의 딸로 이거를 이제 순화해서 표현하는 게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그러면 이재명 후보 지지층 중에서 이제 젊은 남성층도 있는데 개하고 대응하는 게 이제 고양이니까 그래서 이제 양 아들이라고 한 거죠.
네. 음, 음, 네. 그렇죠. 아, 네. 아, 양아들 봤어요.
고냥이 해서 어, 양 아들이라고 하다가 그것도 나중에 한 번 더 순화해가지고 이제 어, 개혁과 양심 할 때 양심의 아들
어, 네. 네.
네.
해서 이제 양아들이 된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막 그 의미부여를 막 한 거네요, 의미부여를.
그쵸.
아, 양아들, 개딸.
예.
이게 이제 하나의 그 지지층의 묶음입니다.
묶음으로, 예, 지지층 묶음, 젊은 지지층 묶음으로 이제 묶여 나간 건데, 근데 이제 언론들이 사실 이제 차후에 이런 어떤 커뮤니티 용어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실수를 많이 해요.
아, 네. 그런 것 같아요.
양아들 해설할 때도 제이티비씨 그 정치부회의에서 이상복 앵커가 이게 순간적으로 헷갈려가지고 양아들의 의미가 뭐냐라고 했더니 양아치라 그래가지고 이거 또 한번 혼쭐이 난 적이 있죠.
음. 아, <laughs> 네. 아, 네. 아, 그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사실 이런 단어를 보실 때는 언론에 순화된 것만을 그대로 그냥 믿으면 실제 의미가 흐려지면서 정치적 의미를 해석할 때도 좀 오해가 생겨요.
네. 아, 네.
이 젊은 여성층이 그 이재명 후보를 따라서 민주당에 들어와 봤더니 민주당의 기존 지지층이 소위 말해서 커뮤니티 용어로 치자면 선비들이라는 거죠.
음. 아, 너무 점잖다.
지지층의 어떤 속성으로 봤을 때는 좋은 속성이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했는데 이 젊은 여성들이 봤을 때는 맨날 당하기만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너무 순한 맛이네.
그렇죠. 그러니까 언론에서 막 왜곡하고 뭐 이렇게 해도 제대로 막 저항하거나 막 공격하거나 이런 거를 못하고 어, 지금 여당이지만 야당이 뭐라고 할 때도 이게 반박을 훨씬 더 세게 해가지고 찍소리도 못하게 해야 되는데 이런 거 못한다.
네. 음. 어, 그걸 못한다.
그러니까 젊은 여성층이 커뮤니티에서 놀다가 당에 와보니까 아 이게 이래가지고 이걸 뭐 당을 뭐 제대로 지킬 수 있겠어 이거?
네. 아,
이재명을 지킬 수 있겠어? 이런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러면 우리가 개 같은 승질을 가진 어? 이 딸내미들이 돼가지고 이재명이나 민주당을 지키자.
음.
이런 의미로 이제 시작이 된 거죠.
아, 그 처- 시작 의미는 굉장히 좀 좋네요. 약간 열정을 가지고 이 당을 좀 지켜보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그렇죠.
개딸이라는 게 상당히, 그러니까는 민주당이 추구하는 뭔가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는 뭔가 좀 센 캐릭터를 가져야 된다.
음.
이런 의미로 이제 받아들일게요. 예.
네, 그런 의미로 이제 출발을 한 거죠.
출발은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뭐 말씀을 듣다 보면 느끼시겠지만 사실 이런 방식의 성격화라는 게 양가적이잖아요.
음, 그쵸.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쉴드로 작용할 때는 굉장히 든든한 우군이 되는 건데 이게 반발로 작용을 하면은 굉장히 내부를 향한 공격성을 띠기가 쉽고 밖으로 향하면 좋지만 안으로 향하면 굉장히 부담스러운, 이러다 보니까 최근에 그 개딸을 둘러싼 논란이나 언론에서 이제 공격하는 포인트를 잡는 것도 사실 그런 부분이 되는 거고, 뭐 지지층 내부에서도 어 소위 박지현 비대위원장 시절을 거치면서부터 그거에 대한 어떤 문제의식이 어 뭐 여러 갈래로 이제 나오게 된 그런 부분들을 좀 고려를 같이 해야 되는 포인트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쵸. 그렇죠. 예. 좀 골, 맞아요. 그렇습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네.
그 당시에 그 민주당과 지지층이 그 이공삼공 여성층, 개딸층에 어 좀 포커스를 맞췄던 거는 필요했기 때문에 측면이 또 있거든요.
음, 음,
그 전에 이재명 후보가 대선 후보로서 공고하게 자리를 잡기 이전에 계속해서 제기됐던 의문들, 여성층에 소구되지 못하는 후보다.
네. 아, 아, 맞습니다.
이거에 대한, 그리고 이제 민주당이 뭐 일련의 그 지자체장들의 성폭력 사태를 겪으면서 여성층으로부터 멀어졌다.
음, 음, 네.
이런 거를 좀 상쇄하기 위해서도 이제 민주당에도 젊은 여성층들이 많이 유입되고 있다라는 걸 좀 강조하기 위한 목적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음, 그것도 살짝 있는 것 같습니다.
의미부여도 많이 하게 되고 사실 그 연장선에서 박지현이 비대위원장이 된 거잖아요.
예. 그렇죠. 근데 왜 갑자기 그 둘은 싸우게 됐는지 그게 좀 잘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에요.
<laughs>
서로 아니다라고, 우리는 너가 아니다, 저쪽도 너희 우리 지지층이 아니다 이렇게 하는데 그건 왜 그런 거죠?
네. 아, 이게 이제, 어, 이제 커뮤니티적인 속성하고 같이 봐야 좀 이해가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층들이 전체적으로 좀 고령화가 되다 보니까 이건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민주당 지지층의 전반적인 연령대가 좀 올라가다 보니까, 그리고 이공삼공이 상대적으로 국민의힘 쪽으로 많이 누출되다 보니까 커뮤니티 문화에 대한 이해도가 진짜 좀 떨어져요.
네. 그렇죠. <laughs> 네. 올라가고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이걸 만든 거예요. 커뮤니티를 잘 모르겠습니다.
네.
잘 가지도 않고요. 네.
그리고 이게 굉장히 세대 분화가 심해져가지고 이를테면 그래서 개딸이 처음에 이제 출발할 때부터 이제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보시면 어 대선 기간 초반, 그러니까 이월 중순 이전까지만 하더라도 이재명 후보한테 일단 여성 지지층의 결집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지적은 계속 나왔어요.
네. 네. 잘 안 됐어요. 맞아요. 그건 처음부터 있었어요. 이재명 후보에 대한 네, 여성 지지층의 문제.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뭐 초반에 그래서 이제 당에서도 좀 왔다 갔다 했죠.
네. 그렇죠.
그 뭐 이제 디씨 인사이드 같은 데 가서 글을 썼다가 또 그 다음에는 반대로 또 저쪽에 가서 썼다가 이게 지금 뭐 하는 거냐 이러니까 이제 제대로 결집이 안 되는 현상이 있었고 뭐 여러 또 의혹들이 이런 공격들을 받다 보니까 여성 지지층한테 이제 막연한 어, 거부감을 좀 넘어서지 못하고 있었고, 그게 민주당의 전통적 지지층이다 보니까 지지율이 벽에 부딪히는 이제 문제가 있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다음에 예, 맞습니다. 예. 음, 음, 맞아요. 네, 확장이 안 됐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나중에는 어, 후반으로 갈수록 민주당이나 혹은 이재명 후보가 전체적으로 좀 여성 커뮤니티 쪽을 가면서 어, 그거랑 동시에 이제 뭐 관련된 여성 정책들을 또 많이 이제 내놓고, 이를테면 여성 친화적인 제스처를 나름대로 이제 계속 취하니까 어, 이월, 이월 중순 전후해 가지고는 여성층이 좀 유입이 됩니다.
예. 예. 음,
근데 그때 주목을 받았던 게 어, 이천육 년에 만들어져 있었던 이재명 후보의 블로그예요.
네.
근데 이게 그런 개딸 현상의 출발점이거든요.
예. 어, 그런가요?
그러니까 이천, 이천 년대 초반에 이재명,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가 아시다시피 이재명 지금 의원이지만 이재명 의원이 에스엔에스가 뭐가 나오면 일단 다 해봐요.
어, 네. 에스엔에스에 아주 유명. 맞아요. <laughs> 아, 그걸 블로그를 또 하셨구나.
블로그 시대 때 네이버 블로그를 했어요. 블로그를 엄청 <laughs> 열심히 했어 또.
아, 그래요?
그리고 그거를 그대로 남겨놨어요. 그래서 그 옛날 글들이 다 그대로 있었던 거야.
어, 어머, 진짜요?
이재명 블로그. 그때는 이제 어, 이천십일 년에 성남시장 당선됐으니까 계속 선거 떨어질 때, 떨어지고 정치 낭인 때, 변호사 이재명 시절에 그 이제 그런 어떤 자기의 그 실패에 대한 이야기, 어린 시절에 대한 이야기, 뭐 그냥 가족 얘기, 뭐 일상 얘기, 뭐 이런 걸 막 온갖 걸 다 써놨어요.
네. 정치 낭인 때 <laughs> 만드셨구나. 아, 음, 어, 어, 어,
일기장처럼. 그 되게 이제 그 어투나 뭐 이런 것도 진솔하고 이천 년대 초반 특유의 감성글 쓰고 요, 요즘 이제 어르신들이 이제 카톡으로 이제 올려주시는 뭐 건강글 이런 거 있잖아요.
네. 어, <laughs> 네.
건강을 위해 뭐 꼭 해야 될 열 가지 뭐 이런 거, 이런 것도 올리고, 그러니까 온갖 글을 다 올렸어요, 그때.
어, 그런 거 올리고, 어. 아, 네.
그래서 여러 좀 닭살 돋는 글들이 발굴이 됐는데, 그 중에 나중에 발굴된 거, 그러니까 대선 지고 나서 딸에게 아빠가 필요한 백 가지 이유.
어. 어, 그런 글이 있었어요.
<laughs>
<laughs> 야, 이거 근데 저기랑 어떻게 개딸 그 드라마랑 이게 딱, 네, 겹치네.
겹치죠.
그 전에 쓴 글인데? 아.
그걸 보고 이 개딸들이 그때까지는 아직 이름이 없었지만 정확한 이름이 이제 규정이 되기 전이지만 어, 거기다가 이제 댓글을 막 달기 시작하는 거죠.
반응, 네. 아.
딸 가진 아빠들이 부럽네요라고 이재명이 본인이 거기에 이제 댓글 쓴 게 있는데 그 밑에다가 대댓글을 막 다는 거예요.
네. 아, 그랬어요? <laughs> 몰랐.
내가 이제부터 딸이다. 어, 이러면서 그게 막 수백 수천 개가 쫙 달립니다.
어, 어. 아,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지지층 중에서 젊은 여성층이 와가지고 뭐 아빠 내가 딸이 돼줄게 힘내 뭐 이런 글을 올려요.
아.
삼월 십일 후에. 그리고 뭐 나중에 가면 이제 이게 이제 커뮤니티 문화라는 게 서로 주고받고 하다 보면 이제 개그가 이제 극대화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소위 그 성격 개 같은 딸들의 이제 풍모가 나오는 댓글들이 달리는 거죠.
아, 이제 서사가 만들어지는군요.
어? 어, 서사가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이게 실제로 유사 이제 부녀 관계처럼 설정을 해서 그래서 뭐 이재명 후보를 두고 이제 그렇죠.
아, 네. 어. 아. 위로도 하고, 즐거움, 즐거움도 받고, 이런.
위로도 하고 어, 자기 위로도 하고 서로 이제 즐거움을 이게 유대감을 이제 높여가는 건데 그러면서 이제 소위 이제 파파명이라는 이름이 이제 나오게 된 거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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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파파명이.
아빠로서의 이재명. 그렇죠.
아, 네.
이렇게 이제 형성되는 과정을 거치게 된 겁니다.
음, 그럼 이 개딸이라는 그 이재명을 지지하는 지지층은 실체가 이제 저때부터 만들어지는 거네요?
온라인으로 이제 본격화되는 움직임은 이때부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어, 그럼 딱 두 달 전이에요. 그러면 삼월이니까.
네.
두 달, 세 달 요딱 전인데, 근데 이 층이 지금 이공삼공이냐, 이 질문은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처음에는 이제 거기에 댓글 달고 여성향 커뮤니티 이제 중심인 곳 뭐 이런 데서 그 실체화되기 시작하는 단계에서는 주로 젊은 여성층이었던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이게 이제 덩치가 커지잖아요.
음, 네, 점점 불어나죠, 이제.
그렇죠.
네.
재명이네 마을을 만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덩치가 커지는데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모이고 그리고 다시 이제 퍼지는 거기에 이제 이슈가 모였다가 그거를 확인한 뒤에 각 커뮤니티로 다시 퍼져나가거든요.
아, 네. 음,
근데 이런 현상을 몇 번 거치면 이슈가 커지는 거에 따라서 이제 사람들이 붙는 규모가 달라지는 거죠.
음. 아우, 많이 커졌겠는데? 그렇죠.
그럼 이제 자칭 개딸들이라는 게 처음에 그 이공삼공인지 나중에 불어난 지지층 전체인지가 좀 어, 모호해지는 거라서 저는 사실 뭐 민주당에서도 막 왜냐면 처음에는 실제로 이재명 후보의 딸뻘 되는 이공삼공층으로 시작한 거지만 나중에 가면 이공삼공을 넘어서 이재명을 지지하는 여성층 전반으로 이제 확산되는데 그중에 나중에는 강성으로 이제 굳어지는 이런 이제 흐름을 보이는 거라서 거기서 박지현 위원장이 뭐 이공삼공이나 아니냐 따지는 건 별로 의미가 없다.
음, 네. 그래서 시작이 됐고, 어, 음, 아, 네. 아, 그렇게 되는 거였군요.
그렇죠.
근데 마지막 이제 이 개딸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를 이제 좀 얘기를 들으니까 조금 이제 그 스-, 부분 부분 보였던 것들이 전체가 이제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전통적인 민주당의 지지층, 지금 뭐 삼백만까지 된다는 민주당의 전통적 지지층과 이들이 잘 융화할 수 있을까요?
저는 시간이 걸릴 거라고 보는 거죠.
시간이 좀 걸린다.
이게 약간 항상 그런 강성 지지층이 형성됐다가 다시 그 농도가 옅어지는 과정을 오랫동안 거치게 되잖아요.
음, 음, 네,
뭐 누구보다 잘 아시겠지만 처음에 유입되는 단계하고 그다음에 당에 정착하는 단계하고 그다음에 이제 당의 어떤 완전한 구성원이 되는 단계가 이제 각각 흐름을 다르게 가져갈 수밖에 없는 건데, 지금은 어 커뮤니티 중심으로 활동, 활동하던 사람들이 민주당이라는 공당, 그것도 전통과 역사가 육십 년이 넘는 팔십만 명의 당원을 가진 조직에 들어와가지고 초반에 이렇게 일으키는 그런 먼지들만 주로 이제 많이 부각이 되는데, 그게 가라앉고 나면, 그래서 이제 거품이 빠져나가고 나갈 사람 나가고 정리될 사람 정리되고 나면 결국에는 전체 민주당원의 두께를 좀 두텁게 하는 어, 층으로 형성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음, 네, 음, 네, 음, 그쵸. 음, 음,
다만 이제 지금 겪고 있는 이런 어떤 혼란들은 겪어야 되는 혼란이기도 하다.
음, 아, 네.
피하기 어렵다. 그런 부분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음, 일단은 그 융화되는 데에는 시간이 좀 필요하고, 그리고, 어, 그 과정을 거치는, 거치, 거치는 것이 이제 확장을 가져가는 길이다.
그렇죠. 그리고 음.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당원에게 그 투표권을 부여하는 문제잖아요.
그렇죠. 네네네.
예, 그 부분은 지금 앞으로 이제 더 살펴보겠지만 짧게 얘기해 주신다면 이 부분은 어떻게 되고 있어요?
음. 이거는 지금은 이제 민주당의 그 당원 가입을 하고 이 당비를 내기 시작한 지 육 개월이 지나야 아, 이제 권리당원의 권한이 이 주어지고요.
네. 그렇죠. 권리당원으로서. 네.
그리고 나서야 이제 당 내부에 이제 그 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지는데, 그거를 이제 삼 개월로 이제 좀 당기는 거, 너무 길다 싶어가지고 당기는 논의가 어, 당 일각에서 제기되고는 있는데 아직까지는 목소리가 그렇게 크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
당원들은 굉장히 좀 중요한 이슈로 봐서 강력하게 요구를 하고 있는데 비해서 정치인들이 이제 얘기할 때는 제일 먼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그 뭐랄까 이제 구성, 그 저 선거할 때의 그 비율 구성을 바꾸는 문제 쪽에 조금 더 초점을 많이 두고 있는 거죠.
음. 아, 대의원, 대의원과 그, 예, 중앙위원회의 어떤 구성 비를 바꾸자는 주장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지금 이제 워낙 그 대의원들이 숫자에 비해서 투표의 대표성이 너무 강하니까 거의 일반 당원하고 거의 한 일 대 육십 정도 된다고 하는데 지금은 뭐 더 올라갔고 일 대 팔십 뭐 이런 수준으로 올라갔는데, 그거를 좀 비율을 바꾸자는 거는 우상호 비대위원장도 오케이를 하는 것 같고, 그래서 아마 이제 전당대회 준비위원회에서도 그 부분은 조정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많, 그쵸. 강하니까. 더 올라갔죠? 예. 네. 음, 그쵸. 인정했어요.
그거는 이제 양쪽에서 거의 뭐 이견이 없는 걸로 좁혀져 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당원한테 그 투표권을 부여하는 기간을 줄이는 거는 어 소위 비이재명계, 반이재명계 쪽에서 반대는 강한 데 비해서 이 친이재명계 정치인들 중에서 이걸 추진하자는 목소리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강, 강하진 않은,
아, 네. 음, 반대요. 네. 약, 강하진 않아요. 아, 그러면 그것도 어느 정도 절충안이 만들어지겠네요.
그럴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고, 아마 뭐 이번에 적용을 안 하고 뭐 다음에 적용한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음,
왜냐면 바꾸려고 하는 경우에는 뭔가 이제 현상을 유지하는 것보다 바꾸는 게 어려운 이유가, 바꾸려고 할 때 목소리가 유지하려는 쪽보다 훨씬 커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뭐 전쟁에서 공성전처럼 성을 하나 떨어뜨리려면 한 세 배 정도의 병력이 가야 된다 이런 얘기처럼 바꾸려면 한 목소리가 훨씬 커야 되는데 오히려 지금 그건 냅두자는 쪽이 목소리가 비등비등한 상태라 바꾸기가 쉽진 않을 것 같은데요.
맞아요. 음, 음. 그러면 지금 쟁점이 여러 가지를 지금 이제 좁히는 과정으로 지금 민주당의 비대위가 구, 어, 굴러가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음.
다음 시간에 이제 요 계속 업데이트된 내용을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주제, 개딸은 누구인가. 아, 이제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laughs> 히스토리를 들으니까 이 단편 단편이었던 것들이 좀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